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2012년 2월 27일 월요일 맑음. 목사님은 게이트볼 가셨다. 정순자한테서 우리 집 옆 철로를 지나가면서 나를 생각한다고 했다. 아침 잠자는 버릇을 없애야 하는데 자꾸만 이불 속 유혹을 물리치지 못한다. 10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서 실내 나무로 장식하여 산소와 음이온이 나와서 좋다고 한다. 하나님, 최광현 집사의 건강과 사업, 발전 형통케 하옵소서. 주영 주혁 주원이의 건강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장차 장손의 가정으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소서. 하나님, 최성현 집사의 여행길에 함께 하옵시고 술 많이 먹지 않게 깨닫게 하시고 신앙의 양심을 알게 하옵소서. 주희 주은이의 건강과 지혜와 총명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최국현 목사의 목회사역과 영역을 더하사 은혜와 진리교회 부흥하게 하옵시고 일꾼 보내주소서. 아리아 선교회의 부흥과 성령 충만으로 함께 하시옵소서. 지혜와 지민, 진아를 건강하게 지키시고 총명으로 지켜주세요. 하나님, 최창현 집사의 건강 회복과 찬양사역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지수와 주호에게 건강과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장차 선교와 봉사로 충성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의 건강과 하나님 영광 드리고 인정받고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삶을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잠언 16장 16절 말씀.